해고추로 이렇게
아!
네네.
고춧가루 또 만들고 있어요. 예, 해고추로 만들었다 하면은 아마 주부님들은 아 하시면서 반가워하실 거예요.
예, 예.
예, 이렇게 햇볕에 바싹 말린 사각사각 이런 소리가 들려야 햇볕에 잘 마른 거거든요.
네. 아우, 소리는 좋다.
안 곰팡이가 피거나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이렇게 꼭지가 황금빛을 띠는 이런 잘 말린 태양초 고춧가루를 쓰고요.
네네. 네네.
그 외에도 저희 정말 맛있게 숙성시킨 새우젓, 그리고 멸치액젓, 그리고 밀가루풀이 아닌 찹쌀풀, 그리고 쪽파 들어가고 여름에는 부추였다가 이제 얼마 전부터 저희가 또 갓으로 바꿨어요.
예. 네네네.
그래서 이렇게 찡하고 시원한 맛이 나는 갓까지 저희가 또 들어가고 노가리 육수, 마늘, 양파, 마늘 양파 값도 정말 많이 올라서 <laughs> 예, 많이들 고민이실 텐데 좋은 재료들이 정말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.
야. 그렇죠. 아니, 오늘 진짜 현지에서 이 내로라하는 선수들이 다 나온 게요.
네.
예, 어마어마하죠.
지금 경남 함안, 예, 충남의 청양, 전북 김제 생강입니다.
네.
아니, 진짜 이렇게 재료들 현지에서 수급하기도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. 예.
근데 홍진경 씨가 11년 했잖아요. 그 노하우가 있으니까 제가 간다고 저기 함안에서 저런 거 안 주거든.
네네. 안 주죠, 안 주죠.
김제에서 생강 저한테 안 주거든요.
<laughs> 예.
그 노하우가 있어서 가능한 거고 그렇게 해서 담근 김치가 요건데 이게 지금 포기김치, 홍진경의 더김치, 포기김치는 두말하면 되죠.
야. 아오.
심지어 이게 주문 당일날 버무려요.
예. 예.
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어머나.
쫙 쪼개지는 이 소리랑 켜켜이 켜켜이 요 양념 들어간 거, 양념 하나하나 정말 머리끝까지 제대로 잘 발랐고요.
예.
속 딱 채워서 보내드리고 절임 상태도 너무 잘 절여져 있으니까 엄마들은 요것만 봐도 아, 잘 절여져 있다. 이거 딱 알잖아요.
이게 사실은 이제 김장한다고 하면 주변 분들 오셔가지고 일부러들 많이들 도와주시는데 어떤 포기는 이제 양념이 잘 배어 들어가고 어느 어머니가 오셔서는 이게 또 안 되고, 예.
예. 예. 어떤 건 좀 안 되고.
이게 일정하게 양념이 버무려지는 게 기술력이죠. 아우, 어쩌면 좋아.
아니, 홍진경 씨 김치 방송을 딱 하고 나면 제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.
예. 네.
한번 딱 먹고 나면 개운한 맛 있잖아요.
예.
정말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.
근데 화학 첨가물이 또 안 들어가 있어요.
예.
왜 그런 거 들어가면 닝닝해가지고 뭔가 입에서 그 느끼한 맛 나잖아요.
예. 예, 예. 네.
그런 맛이 전혀.
자, 저도 제 주둥이 이제 카메라 앵글로 들어갑니다.
<laughs>
제 주둥이에요. 예.
자, 한번 드셔보세요.
예.
<laughs> 소리! 아삭아삭아삭.
야. 야.